안녕하세요. 마늘명가인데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삼일이고요. 사장님?
예. 야야야, 쏘, 쏘, 쏘.
삽.
어, 오늘은 이거 아랫밭 윗밭 어, 핫뱀이 이걸 흘러옵니다.
아, 별, 별, 별걸 다 하시네요.
예. 이게 뭐 얼마? 백오십? 백오십 밀리미터라 했나?
백오십 관. 백오십 관?
음.
네.
음, 뭐 어렵진 않아요. 그냥 이렇게 부직포를 바닥 깔아서 여기 이물질 안 들어가게 한 다음에 골재 채우고 어, 다시 에, 부직포 놓고 얘 놓고 다시 부직포로 감싸고 골재 채우고 덮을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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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위에 흙을 갖다가 이제 해가지고 이제 매듭을 질 거예요.
음, 음.
뭐 어려운 일은 아니면 포크레인 할 일이고 우리는 요것만 연결해주면 되고.
그렇죠. 어? 벌써 저기 따셨다. 포크레인 하나 갖고 싶네. 못 하시, 못 하는 게 없네, 못 하는 게.
아유, 여기도 물이 잘 안 빠져가지고 여기는 하나 하나 찢으려고 그래요.
네. 아.
이렇게 T자로.
아, 네.
예. 그래서 지금 오늘 마, 마침 우리 양파 작업하는 인부가 들어왔기 때문에 예, 어, 여기에 이제 풀륜과 노안마질도 좀 해야 되고, 예, 뭐 그런 일을 할 겁니다.
<laughs> 네. 네, 남자애들을. 그쵸. 아, 알겠습니다.
중간중간 과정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수령뱀이를 잡는가.
<laughs> 네.
예, 예, 여기, 여기가 물이 나와요, 항상.
아이고, 웬일이에요, 이거. 그러니까요.
원래 자연 구거가 아닌데 아랫밭 윗밭 낙차가 있다 보니까 또 아래에 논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물이 나옵니다.
아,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물을 상시 배출을 해줘야 돼요.
아, 물 나온다.
물 나온다니까.
물이 갔네, 저쪽으로 가네.
어, 간다니까.
아.
품질을 최우선으로 하네요, 이, 아- 이 아이. 이 아이 조끼에 품질 써있어, 품질.
아, 그렇지.
품질.
마늘명감 품질이요.
그러니까요. 품질을 최우선으로.
예. 우리나라 사람도 안 하는 애국을 얘가 하고 있어.
너 한국, 그러니까 너 한국 사랑해? 오.
태국이요.
아니, 코리아 붙었잖아, 여기 옆에.
아, 얘 할아버지 육이오 때 와서 우리나라 도와줬대. 어, 맞지?
아, 진짜요?
그건 맞지?
네.
아, 진짜?
어. 할아버지 우리나라 와서 육이오 때 빵빵빵 유엔군 왔었어.
음. 오.
어, 그 사람들 후손이요.
오.
잘해줘요.
그렇구나.
응.
골재가 생겼네요.
음, 좋아, 좋아. 음.
야, 곰, 너 사장 누구야?
하트.
북 사장 누구야?
에이.
그렇지. <laughs>
에, 태국가 이 새끼야. 야, 여기 싸, 여기, 여기 감싸, 감싸. 막, 막, 좀.
저거요?
응, 응.
맞아, 맞아. 어, 됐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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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려, 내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해놓고, 골재를 깔 덮어서, 어, 물이 흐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고, 대메우기를 하면 됩니다.
네. 네. 음. 네.
예.
어우, 이물 다 어디서 나온 거요?
뭐 나온다니까.
음, 사장님? <laughs> 뭐 하세요?
네. 어디 봐.
어, 왜?
이거 봐.
왜, 왜? 어머.
이렇게 굴러다닌 거. 이거, 이거, 지금 이렇게 까봤더니,
어머. 네. 청변 있어요?
없어. 청변 있어. 청변이, 청변이 어디 있어?
아, 좋네요, 마늘.
청변 없자. 이렇게, 이렇게 굴러다니는 거 까본 거야, 이렇게.
네네. 네.
이렇게. 근데 이제, 어, 뭐 물 먹고 그래가지고 지금 곰팡이 때는 살짝 있네.
음.
이제 건조를 못 시켰으니까.
그쵸, 그쵸.
그 뒤로 비 왔으니까.
그쵸.
근데 청변은 없다.
네네.
근데 청변, 요건, 요건 조금 있네.
거기 까졌었으니까, 거기 까졌어.
예, 요건 조금 있네.
음.
어, 깨끗하잖아.
음, 깨끗하네요.
예? 허공에도 없고.
음. 허공에 있는 집이 더러 있더라고요.
음, 아, 이게, 이게 마지막 방제들을 안 해자 해.
그건, 음, 그래서 하면 좋은데.
그래. 예. 자.
아유, 좋네.
음. 자, 여기에 지금 이 곰팡이가 끼기 시작하지?
그, 아, 곰팡이. 네네네.
여기 지금은 나가.
그쵸.
이렇게 나가잖아.
네, 아우, 좋네.
어디, 아니, 어디, 어디 청변 있어요?
없어요?
어, 어제 깐마늘 공장 대표님이 청변 때문에, 예, 전화 오셨더라고.
음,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청변은 그냥 어, 작물 키움에 있어서 재배 방식에서 나오는 것이지, 예, 햇빛 본, 햇빛 본다는 건 아주 미미하다.
우리 그냥 지금, 네. 그죠. 뭐가. 그럼요.
봐봐, 지금 아까 청변 있는 거 하나잖아, 하나, 이거 하나.
네네네.
아주 미미하잖아요, 또.
네네.
통과되는 청변이잖아.
네네.
아, 물에 불어갖고 잘 까지네. 이거 지금 작업한 지가 얼마나 됐나, 이거? 오늘 며칠이야? 이십삼 일. 그러면 십, 이십삼 일이니까 한 십오 일 이상 됐는데?
음. 뭐 영상 찾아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어제 오래됐어요.
음, 뭐 거의 한 이십 일 가까이 되었는데?
어, 비닐도 뭐 며칠 만에 벗겼으니까 그거보다 훨씬 먼저니까.
응. 다 말라가지고.
아우, 안 벗겨지네.
음.
그건 저걸로 해야겠다. 에어. 어, 된다.
음, 야, 야, 야.
아유, 이쁘네.
괜찮아. 음, 자, 자, 청변 보여드리려는 거예요.
음, 좋네요. 좋아.
이거 밭에 굴러다녔으니까 약간 이제 곰팡이 때는 좀 살짝 껴요.
네. 근데 지워져요.
그러나 지금은 지워집니다.
네.
근데 뭐 내가 이거를 뭐 팔아먹으려는 게 아니라 이왕 굴러다니는 거.
그죠? 깠어요.
자, 좋지, 깨끗하죠?
네, 아유, 좋네요. 네, 좋아요. 깨끗해요. 응, 좋아요.
그죠? 예, 예.
어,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아니야.
응.
자, 청변 있냐고, 다갑배기. 여기만 보네, 여기만.
없슈.
없지?
네.
그런 청변은 그저 아무리 연구를 해봐도 어, 재배 방식에 그 재배 방식에서 청변의 원인이 있다.
공, 농, 그죠. 네, 맞습니다.
그 나도 잘 뭔지 모르겠는데 찾아보셔야 된다, 그거는.
그럼요.
근데 나는 이 청변 관계는 황이나 칼슘 준 다음부터는 없었어요.
네.
예.
뭐 영양 뭐, 음, 그런 것 같아요.
영양 관계인 것 같아. 예.
뭔가.
뭔가
아이, 뭐, 투자 안 하면 그렇지 뭐.
음 그냥 영양 관계인 것 같아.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햇빛 봐서 됐네 말았네도 다 그것도 낭설이고.
음, 아우, 이쁘네.
음.
아, 일어나요. 아, 좋아요, 좋아.
어, 야. 깨끗해요?
좋아, 좋아.
예.
어, 잠깐만요.
예.
네. 오우.
이걸 빨리 깔아봐야 몇 메다가 부족한지 알 수 있는데?
네. 어, 대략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략 알 수 있을 것 같아?
음.
아니, 저 끝까지 안 갔으니까 부족해도 하나나 두 개 부족할 것 같은데.
하나가 저, 두 개가 절로 가가지고, 근데. 사장님 뭐 하세요?
전에?
아니, 거기까지 내가 푸는 거지.
어, 쟤들 엉켜놔가지고. 예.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아이, 새끼들이 아주 그냥. 그래서 양파 작업은 잘 되고 있나?
모르죠. <laughs>
미치겠네.
아이고, 골재가 안 와가지고 지금 다, 다 멈췄네.
아이고.
사장님?
예?
아이고, 많이 안 나왔네요.
예. 장사꾼 말이 맞았어요.
<laughs>
예. 음, 일단 또 총 개근을 또 해봐야겠지만은, 예, 일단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안 나온 걸 봐서는, 근데 여기서 다마를 어떻게 더 키워?
그죠, 그죠. 음.
응?
그죠?
그러면은 관건은 비닐을 더 밀식으로 제, 제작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이, 여기서 뭐 더, 더 크게 만들어?
그죠? 어, 그럴 순 없죠.
어, 그잖아요.
모르겠네. 이게 그래서 한번 재근해 봐야 알겠지만은 지금 몇 개?
음.
서른일곱 개?
서른여섯 개, 일곱 개?
예, 뭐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일단 그래서 시오리는 하나 두 백? 두 백이 안 되네.
세 백?
어, 여기, 요, 여기, 어, 어, 한 두 백 정도라고 해가지고 합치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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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그러니까 저거, 저거 하나, 요거 하나, 여기 하나. 응. 그쵸, 그쵸. 예. 근데 이제 노선상. 음.
이런 식으로 작업은 지금 오후 한 시 십 분인데 점심까지 먹고도 이렇게 어제 누가 이거를 열네 명, 열다섯 명 얘기를 하고,
한, 네, 두 시? 응. 그 사장님. <laughs> 일 못하는 사람이랑 일했었나 보네, 그동안.
그러니까 일 묻어놔야 되고 해서 그런가, 내가 수확량이 조금이어서 그런가.
음. <laughs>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러니까 그거는 그거 같아요. 우리는 미리 다 훑어놨잖아요.
음,
지금 오늘 작업하는 게 훑으면서 담잖아요. 그 생각 같던 것 같아요.
아, 아,
예, 우리는 다 이미 훑어놨는데.
그렇게 된다고?
예.
음, 그럴 수가 있겠네.
그러면 그만큼 필요하죠. 배가 필요하지. 예.
예. 아니, 어제 내가 보니까 백 담는 게 막 빨리 하니까 뭐 하나에 십 분씩 담고 그러는데, 그러면은, 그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십 분. 그러니까요. 음.
예.
그러니까 뭐 비닐까지 다.
그, 양파는 해보니까, 진짜 뭐 마늘에 비해서, 뭐, 난이도가, 난이도가 아주 별거 아니고 그냥 아주 쉬워요.
뭔가 깔끔하네. 음. 음, 뭐 저기 흙 털으라고 안 해도 되고.
예. 이게 보기에 이래도 여러분들, 내가 좀 남자 손에 좀 큰 편이라고 해야 되나?
네.
이래요. 내, 내 주먹 씨, 음, 요, 요게 지금 보기엔 이래도 팔백, 구백 담아요, 요게.
커요. 얘는, 얘는 뭐. 음.
요게 보기에 이래도, 어, 한 오백, 육백, 육백 담아라고 봐야 돼요, 이게.
육백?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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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요.
음. 그래서 괜찮아. 예, 예.
응, 응.
뭐 그렇습니다. 지금 뭐 핫배미 작업도 해야 되고, 뭐, 왕겨도 펴야 되고, 뭐, 뭐 일이 뭐 많네.
바쁘시네요.
예.
바쁘시네요. 네.
음. 그리고 이게, 어, 천이백 평 쟀지만은, 여기 빠지고, 한 천 평 봐야겠네.
네, 천평 봐야 돼요.
예.
응.
그러니까 어르신 얘기한 게 천이백 평이고,
네, 그쵸. 우리는 똘째 했으니까. 응, 응.
음, 그러면 천, 실평수는, 실경작 평수는 천 평 정도 봐야겠네.
네, 그쵸. 네네.
예, 맞아, 오케이.
응, 알겠습니다.
예, 예.
네.
마늘하면 서산, 서산 마늘하면 마늘명가. 마늘의 모든 것을 커스텐하는 마늘명가. 그게 바로 나유. 녹색 비닐, 갈치 비닐, 커스텀 비닐, 마늘 쪽 분리, 손파종, 기계파종, 무멀진 파종, 산전수전 공중전. 아, 공중전은 아니고 마늘 유통 오케이, 마늘 수매 오케이, 계약 재배 오케이, 중도인수 오케이, 농약 상담 그건 약장수한테 물어봐. 마늘 농사 산전수전 다 겪고 마늘 초보에서 걷고 뛰고 넘어지면서 마늘 명가가 되기까지 어, 모든 과정이 다 있는 마늘명가 TV. 내 인생의 일기장이니 댓글은 하지마 슈. 아니 하지 말라면 하지마. 응원은 감사, 구독도 감사, 좋아요도 감사. 호텔 가서 스테이크 쓸 자니까 디너쇼 디너쇼. 마늘 농사 산전수전 다 겪고 마늘 초보에서 걷고 뛰고 넘어지면서 마늘 명가가 되기까지. 김 대표 언니 피디 서대리의 환상의 꿀조합 마늘명가 TV. 마늘 유통 오케이, 마늘 수매 오케이, 계약 재배 오케이, 중도인수 오케이, 농약 상담 그건 약장수한테 물어봐. 그럼 올해에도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마늘 농사 대풍.
예. 어, 이, 이것 좀 꽉꽉 묶으라고 해도 그거 이렇게 묻어내. 예?
그러니까요.
예.
이 무식한 것들.
모르겠네. 내가, 내 느낌으로는. 그러니까 이게 주인이 천이백 평 이야기했고, 어, 우리가, 어, 이렇게 여기 똘 안쪽으로 잰 게 천백이십 평이었고, 그리고 이제 두둑으로 우리 밭 살 때처럼 재보면은 거의 뭐 한 천 평 뿔 다를 것 같은데, 어, 지금
네. 네. 저기 못 심었고.
서른여섯 백 정도.
네.
여기 좀 약간 저 채우다 만 거 있어요.
네.
어, 여섯 개씩 여섯 줄인데 하나 폈는데 저기 채우다 만 거 있고, 쇼리가 하나, 두 개?
네.
두 개.
두 개도 안 돼. 합치면, 어, 한, 두 개.
어, 저, 저 두 개 합치고, 두 개, 어, 그러면 서른일곱, 서른여덟 개.
응. 그래, 그러겠네. 네.
서른여덟 개.
네.
근데 이게 관건은, 어, 뭐 장사꾼 얘기로는 한 백에 한 육백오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정도 얘기했는데, 모르겠어요.
네.
이게 또 칼슘하고 유황을 뭐 듬뿍듬뿍 계속 먹었다 보니까, 어, 이게 백은 칠백짜리 백이라고 했거든요.
네. 네.
뭐, 이제 개근해보면 답 나오죠. 일단은
그럼 그분이 맞춘 거네요?
음, 장사꾼이 괜히 장사꾼이 아니야.
<laughs> 그러네요.
근데 이, 이, 요, 요, 요 사이즈에서 중만생에서 저장양파에서 뭐 제가 지금 첫 해에 뭐를 지금 논하겠습니까마는 어, 이거를 더 키우는 방법은 파종을 더 해야 된다.
네. 음, 그죠.
그죠?
네.
같은 면적 대비 좀 파종을 좀 더 해서 비대를 시켜야, 지금 이게 두 발짝에 구십 개 파종해 가지고는 뭐, 뭐 남들 말대로 삼십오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의 꿈의 숫자는 여기서 뭐 다 이렇게 만들어야 한다는 얘기인데 올해 그렇게 만들기가 쉬운가?
네. 그죠. 그죠. 그러니까요.
그죠?
네, 맞습니다. 어?
진짜 뭐 다른 집들은 여기 이삭 축제할 것도 많은 것 같더만.
<laughs> 우린 없어.
아니 뭐 쌍구도, 쌍구도 별로 없고 이거는, 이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 덜어 있어요. 예. 그, 그냥 애들이 담다 흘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이상해서 뺐을 수도 있고.
응. 응. 음.
아유, 이
우리 아들은 아주
정확한 것들. 어디 뭐, 국립 어디서 나왔어?
<laughs> 농산, 농산물 품질관리원에서 왔나 우리 아들?
<laughs> 진짜.
<laughs>
별걸 다 뺐어. 고생하셨네요.
예.
또 저기도 가보셔야겠네, 저기 핫뱀이.
여기 또 공, 공사하는 데도 가야 되고, 어, 뭐, 그 오늘 또 수, 수매도 한 건 있고, 우연치 않게 계획이 없던 그 양파가 어, 작년에 이 밭이 마늘 심으려 했더니 뭐 감이 안 나고, 또 종자가 내가 작년에 진짜 조금 갖고 갔어요.
또 상차도 하나. 그러네요. 네. 네, 맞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뭐, 뭐 마늘을 도저히 더 심을 수가 없었고, 뭐 날짜도 날짜고, 작년에도 뭐 십일월 일일까지 심었는데 뭐, 그죠?
네네. 네네. 그쵸.
참 그 골든타임의 적기 파종의 그 벽은 아, 참 진짜 높더라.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 하늘이 되게 도와줘야 돼요.
그러니까요.
도와주고, 어, 단 하루라도 심을 수 있는 여지가 있으면 절대 미뤄서는 안 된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뭐 캘 때도 마찬가지.
지금 뭐 그렇게 살아와, 살아왔어요.
그러니까요.
자, 이거 원래 양파 장사 하시는 분이 한 이십, 그냥 이십오 일쯤 담으시지요 그랬단 말이요.
네. 어이, 큰일 날 뻔했죠.
내일 오후에 또 비와.
많이 와, 오래 오더라고요, 며칠.
예.
네.
그래서 이거 기상청 믿고서는 뭐 안 합니다. 나는 그때그때 내가 할 수 있으면 해야지.
하던 대로. 음. 맞습니다.
이제는 이제 수매철 돼가지고 수매 의뢰도 막 들어오는데, 지금도 뭐 사무실에 있었으면은 지금 물건 사라고 몇 명 왔다 간 것 같아요.
네네. 그죠.
근데 아유, 그래서 지금 밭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예, 지금 뭐 그렇습니다.
네. 지금 갈, 갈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어 빨리 밭 작업을 정리해 놔야 뭐 수매를 하든 뭘 하든 뭐 출장을 가든 뭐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아유, 좀 아주 번잡스럽습니다.
그쵸, 그쵸. 네, 맞습니다.
예, 어, 여러분들 어, 아주 뭐 정신들 없을 거예요. 아마 지금 뭐 댓글 달리는 상태 봐도, 아니면 이게 그 조회수를 봐도 뭐 엄청 바쁜 절인 것 같아요.
그죠. 바쁜, 바쁘죠.
그러나 저는 이렇게 하루하루 근거와, 어, 하루하루 기록을 남기면서 예, 행보를 하고 있는 거니까, 예, 저, 저로서는 어, 작년 오늘은 마늘값이 얼마였느냐 이것도 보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작년 오늘은 뭐 했지?
음.
그러니까 작년 오늘은 덕성리에서 누구 어르신 거 수매해주고 그 집 냉장고 옮겨주고 왔어.
네, 맞습니다.
그것처럼 그날그날 기록을 하니까요.
네.
아, 그러면 요맘때가 수매가 왕성할 때가 아니구나.
네.
요맘때 작년에 얼마였었구나.
네, 맞습니다.
예, 다 체크가 가능합니다. 예, 그렇게 살아갑니다, 여러분들.
맞습니다.
예, 여러분들 여기 명가 양파 한번 심어봤는데요. 어, 아주 뭐 대성공은 아닌데, 아, 일단 어, 서우는 면한 것 같다.
네, 맞습니다.
어, 그리고 어, 비닐까지 좀 커스텀 해가지고 좀 더 작업한다면은 어, 조금 더 여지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년에.
이상입니다. 대풍!
네, 대풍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laughs> 동해 번쩍 서해 번쩍이시네.
예, 지금 오후 여섯 시 삼십육 분.
네.
예. 농가 이제 내일 또 비 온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좀 발 뻗고 주무시고 싶은가 봐요.
그러니까, 예. 아, 그쵸.
그냥 정리해달라고 해서 그 거래처하고 협의를 해가지고 예, 최고가로 한번 매입해봤습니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괜찮은가요?
마늘 좋아요. 네, 이분 거야, 뭐.
예, 웅실웅실하지요?
네, 네, 좋아요, 좋아요.
예, 지금 이분 걸 올, 올해 지금 세 번째, 네 번째 빼오나? 요걸로 이제 이분 거 거의 다 정리, 쇼리 빼고 다 정리가 된 거예요.
어, 그쵸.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지금 일과 후지만은, 어, 뭐, 모르겠습니다.
네.
같은 값이면 사실은 명가를 쓰는 게 유리하다.
네. 그쵸.
그거 갖다가 날로 갖다가 실어다가 갖다 줘?
음, 그러니까요.
바빠 죽겠는데.
맞습니다.
그냥 그 이분 또 지금 아이 김 대표 믿으니까 예, 그냥 알아서 마감 쳐서 보내줘.
어, 그냥 오시지도 않았어. <laughs> 음, 까똑으로.
그 우리도 지금 그저 어, 개근을 해가지고 공차 개근하고 또 이게 실중량 개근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양심껏 이렇게 영상까지 또 증거 남겨드리고, 예, 이렇게 해서 어, 정리를 합니다.
음, 그래서 여 사진 찍었어. 음, 음, 음. 네네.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뭐 일 년 농사 참 고생하셨는데 어, 진짜 더 좋은 가격 못 드려서 좀 송구스럽고, 어, 뭐 이제 수매 초반이니까 한번 열심히 한번 수매해 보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어, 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전화 주세요. 뭐 시세 같은 거는 뭐 상담을 해드리고, 우리 명가는 어, 항상 상차 특공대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예, 어지간하면 다 쳐들어가서, 예, 하루에 뭐, 뭐 오십 톤, 백 톤 같은 거는 하루에 다 정리를 해드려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 뭐 궁금하신 분들은 전화 주셔서 상담하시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상입니다. 대풍!
네, 대풍하세요.
예.
감사합니다.